오늘 일터에 임한 하나님 나라 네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제가 온 지도 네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예, 정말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일터에서 예배 처소가 있는 게 너무 귀합니다. 오늘 주제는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말씀이 될 텐데요. 28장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이 바울의 마지막 외침인데요. 이 사도행전은요, 바울이 그 마지막 사도행전의 목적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마지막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 복음뿐만 아니라 앞에 뭐랑 같이 전했다고 했죠? 하나님의 나라이라고 이렇게 같이 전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은 복음만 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함께 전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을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통치의 개념으로 말씀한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다스리는데 그 다스리는 법과 다스리는 원칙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마치, 천국은 마치 이렇게 천국을 비유할 때 설명할 때 죽어서 가는 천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도래할 하나님 나라, 또 그 도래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원리로 일터와 가정과 교회를 세워야 되는지 그 원리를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사복음서에는요, 죽어서 가는 천국을 두 번밖에 예수님이 언급 안 하셨어요. 십자가 오른편 강도와 우리 아브라함 품에 죽게 되는 거지 나사로, 이 두 번 정도 언급하고 나머지는 다 수많은 천국과 하나님 나라의 개념을 이 땅에 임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그 하나님 나라에 누가 들어가고 어떤 원리를 통치될 거다라고 설명해 놓은 게 바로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먼저는 우리 사도행전 1장 3절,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사도행전 1장 3절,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40일 동안 지상에 머무셨는데 그 기간 동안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셨다고요? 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40일 동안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승천하십니다. 네, 여러분, 떠나기 전에, 사람이 떠나기 전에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또 창조주 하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꼭 가르쳐주고 싶었던 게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것이 중요한 사역의 하나였습니다. 이제 부활하시고 난부터는 기적을 베푸시지 않습니다. 어떤 표적과 이사를 베푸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통치 원리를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이제 승천하십니다. 우리 학자들이 많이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강림하기까지 기간을 55일에서 60일로 봅니다. 이 기간 동안 기독교의 핵심적인 사건들이 모두 일어납니다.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강림하시기까지가 60일 정도의 사이에 모두 일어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그 타이밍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얘기하고 가십니다. 그렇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도행전 8장 12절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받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아멘, 아멘. 예. 빌립이란 우리 사도가 사마리아는 당시 잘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약간 이등 시민, 이방 민족하고 섞여 있었기 때문에 잘 유대인들은 가지 않는 곳에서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뿐만 아니라 뭐에 대해서도 얘기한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네. 그리고 바울이 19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예. 이처럼 예수님도 그러셨고 사도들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듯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같이 전합니다. 예. 즉 복음만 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 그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신 것이겠죠. 그래서 석 달 동안 강론하기까지 긴 내용입니다. 한 번 만나서 복음을 전할 그런 내용이 아니라 석 달 동안 강론하기까지 방대한 내용이었고 주님께서 40일 동안 가르쳐야 될 만큼 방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을 잘 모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그러면 뭉뚱그려서 하나님 나라가 있지, 좋은 곳이지, 그냥 이 정도로만 얘기하고 있는데 사복음서의 하나님 나라와 천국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간단한 내용들이 아닙니다. 굉장히 깊고 넓고 또 40일, 3개월 동안 강론해야 될 만큼 굉장히 많은 내용입니다.
믿으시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와 초대교회 성도들과 바울이 얘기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 짧은 시간이지만 여기 올 때마다 이 하나님 나라의 개념들을 조금씩 조금씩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터에 임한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벌써 네 번째 시간을 갖게 된 것이죠. 먼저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어떻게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는지 여러분 먼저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일터 모임, 일터 예배가 이 삼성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먼저 이 개념을 하나하나씩 알아가야 됩니다. 뉴스 보니까는 또 삼성의 첨단 반도체 기술이 또 중국한테 뭐 이렇게 넘어간다는, 뭐 간부들이 이렇게 좀 넘겼다, 뭐 이런 뉴스들을 들을 때마다 좀 마음이 아파요. 비단 이 삼성은 개인적인 이제 회사가 아니라 국가적인 회사잖아요, 그렇죠? 최첨단 전략 산업인 반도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삼성은 더 이상 개인의 가문의 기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기사를 접할 때마다 여기 일터 BMW 예배가 너무 생각이 나요. 사실은 이 크리스찬들이 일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 기준의 역할을 해줘야 이 삼성을 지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사명감으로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일터의 삼성이라는 이 거대한 회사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과 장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실 때 두 가지 조건을 갖고 일하시는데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사람들과 그 뜻을 이룰 장소를 먼저 컨택하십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요건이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예배 드리는 건 단순히 그냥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들 신앙을 지키기 위한 예배가 아니라 이 땅에 이 삼성 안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풀어질 수 있도록 먼저 시작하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 나라가 역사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 전부터 먼저 예배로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은 그 원리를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성전을 먼저 이루신 것이 아니라 다윗의 장막을 통해서 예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솔로몬이 비록 눈에 보이는 성전을 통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고 다스리시죠. 예. 먼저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예배하는 것은요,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곳에서 삼성전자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겠다는 뜻입니다. 그 마음을 여러분이 먼저 받으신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가 결코 단순한 게 아닙니다. 빛과 어둠의 영적 싸움이고요. 예, 하나님 나라와 이 어둠의 나라가의 격돌이 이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개념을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안에서 먼저 성령의 통치를 받아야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질 때 모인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이 땅에 그 삼성전자 안에 하나님 나라가 통치가 스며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개념은 간단한 개념이 아닙니다. 복음과 하나님 나라가 같이 전달돼야지 균형이 잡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복음은 내 개인적인 영혼의 거듭남을 얘기하지만 그 거듭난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통치할 것인지를 배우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마태복음의 5장 8복은요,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헌법입니다. 사실은 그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헌법이 내 안에 먼저 이룰 때 그 사람이 가는 어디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영성과 예배가 결합돼야 됩니다. 그리고 실력이 겸비될 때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파급적으로 효과적으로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먼저는 로마서 14장 17절. 로마서 14장 17절 간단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통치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작되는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는 먹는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입는 것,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 예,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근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전제 조건. 예, 뭐냐? 성령 안에서. 예, 성령 안에서 의가 뭔지, 희락이 뭔지, 그렇죠? 평강이 뭔지를 여러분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예. 성령 없이 이 세상 사람들도 의롭게 살 수 있습니다. 평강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돈만 많으면 평화롭게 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희락, 기쁨도 누립니다. 돈이 있으면 기쁨 얼마든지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개념은 성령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개념이 우리 가운데 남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장착돼야 내가 머문 곳 일터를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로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의, 성령 안에서 의가 뭐냐? 여러분, 구약 시대에 의롭게 되려면 율법을 다 지켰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죠? 네, 율법은요 100개 중에 한 개라도 어기면 전체를 어긴 것처럼 됩니다. 그래서 아무도 이 율법을 지킬 수 없고 율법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 율법의 약점이에요. 근데 구약 시대는 이렇게 율법을 다 지켜야지만 의롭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 신약의 시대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그렇죠? 단순히 믿는다. 저 믿는데요. 네, 믿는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실로 진실로 계시를 받아서 믿는 믿음과 내가 머리로 아는 믿음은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삶을 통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계시로 임했을 때 오는 그 의로움은 여러분 다른 것입니다. 영의 속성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영.
예. 여러분, 영은 어느 한쪽 안에만 속해 있지 양다리를 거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다 포함될 수 없습니다. 영은 한쪽 안에 속해 있으면 다른 한쪽에는 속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영의 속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태어난 즉시 죄인이라고 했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납니다. 죄 가운데 태어난 우리는 사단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노릇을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현실입니다. 예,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즉시 마귀의 종노릇하며 죄 가운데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 한쪽에 속해 있으면 다른 한쪽에 속해 있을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이 마귀의 종노릇하는 사단에 속해 있는 우리가 다른 한쪽으로 빠져나오려면 누군가는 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영의 속성입니다. 값을 지불하기 전까지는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영적 상태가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누군가 구원자가 의해서 우리를 빠져나오게끔 해줘야 빠져나올 수 있듯이 우리는 그렇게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것이 영적인 상태인 것이죠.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빚졌다고 합시다. 제가 우리 신상철 목사님께 100만 원을 빚졌는데 제가 99만 9,900원을 갚았는데 마지막 100원을 못 갚았어요. 그래도 종노릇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전히 그 안에 속해 있는 겁니다. 마지막 100원을 갚아야 그 빚에 대해서 완전히 빠져나오고 제가 목사님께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이 죄에 대한 값이 있습니다. 즉 100만 원은 빚진 것은 100만 원을 갚아야 빠져나올 수 있듯이 죄에 대한 값이 있습니다. 값. 죄에 대한 상응하는 값을 지불해야 죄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는 겁니다. 그 죄에 대한 값이 뭘까요? 얼마를 갚아야 할까요? 예, 죽음입니다. 죄의 결과값은 죽음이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해방받으려면 누군가는 죽어야 그 결과값이 같아지는 겁니다. 성경에서 그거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나 죽을 수는 없습니다. 똑같은 죄인이 죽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죄 없는 사람이 죽어야 죄에 있는 그 결과값이 대등하게 됩니다. 근데 죽을 때 어떻게 죽어야 되느냐? 피 흘려서 죽어야 됩니다. 피 흘려서. 좀 잔인한가요? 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했습니다. 피가 죄를 대속한다라고 레위기는 말합니다. 즉, 죄 없는 누군가가 피 흘려서 죽어야 내 죄하고 똑같은 값을 지불하고 나를 빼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의 속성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셨지만 우리 스스로 이 죄 문제, 죽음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죄 있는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죄는 없으셨지만 죄 있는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히브리서에 그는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를 지은 적도 없다고 했지만 우리의 죄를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의 못을 입고 죄를 정하사, 죄 없지만 죄를 일방적으로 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죄 가운데 육신의 피를 흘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빼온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와 그리스도를 위해 살 수밖에 없다라고 계시로 임하는 겁니다. 이렇게 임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안에 통치가 임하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하게 임하려면 머리로 이론으로 안다고 해서 심령이 가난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죽을 것 같은 고통을 통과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인해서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걸 믿으신가요? 믿으시면 그냥 가만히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계시로 임한 사람은 그냥 그렇게 살 수 없다라는 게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사도 시절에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이 문제가 없었던 게 아닙니다. 가정 문제 있었고요, 경제 문제 있었고 집안 문제 있었습니다. 근데 더 이상 그게 문제로 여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은혜를 받고 보니 이게 너무 커서 더 이상 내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가정 문제 있고 돈 문제 있고 경제적인 문제 있지만 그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은혜가 컸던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문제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내게 오늘 그리스도의 은혜가 계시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 안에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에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때 천국이 임하는 겁니다. 이게 의로운 겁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의로운 겁니다. 할렐루야. 성령에서 의롭지 않으려면요, 윤리 도덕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괜찮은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법 다 지키고 양심에 거리낌 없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문제는 죄인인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 먼저 시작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랬을 때 내 안에 내 싸움과 이기는 겁니다. 이 평강은 샬롬인데요. 샬롬이 뭐냐면은 너와 나 그렇게 타협해서 사는 게 아니라 전쟁을 끝나고 이긴 상태입니다. 내 안의 죄성과 내 안의 시기심, 질투, 미움, 혈기가 성령 안에서 온전히 죽을 때 바울은 얘 안에 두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속사람과 겉사람, 새 사람과 옛사람, 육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 즉 거듭난 내 안에 내 새 사람이 있다면 아직도 내 육신 가운데 거듭나지 않은 내 혼적인 영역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십자가를 매일마다 날마다 죽을 때 속사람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평화가 임하는 것이지, 한쪽이 죽어야 평화가 임하는 것이지 양쪽을 다 양다리를 살면서 평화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그 평화가 임했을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희락이 우리 가운데 허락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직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이 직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있다. 너희 있다 아워입니다. 복수입니다. 우리 안에. 예. 먼저는 내 안에, 그리고 우리 안에 공동체 안에 그렇게 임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통치하기 시작할 거고 삼성을 바꾸기 시작할 겁니다. 삼성의 위기라고 많이 나오지만 여러분, 우리 예배 채소와 여러분이 있는 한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실 겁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 같이 함께 주여 외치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해주시고 먼저는 내 안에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이 삼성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이 마음 안에 의와 평강, 희락이 오직 성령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셨으니 주여 성령 하나님, 오늘 내 가운데 또 이곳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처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